9월 10일 금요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열왕기상 3장 16절로 마지막 절 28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. 열왕기상 3장 16절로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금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는 이제 그 솔로몬의 1000번제에 관한 스토리, 그리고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느냐 했을 때 다른 것이 아닌 지혜를 구했던, 듣는 마음을 구했던 그 솔로몬의 그 스토리를 어제 말씀을 통해 함께 보았고 또 은혜를 나눴습니다. 오늘은 그것만큼이나 유명한 그 유명한 솔로몬의 재판, 아주 지혜로운 재판, 솔로몬의 탁월한 지혜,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그러한 지혜를 주셨음을 예증하는, 확증하는 어떤 그 친자소송 판결, 오늘날 표현으로는 그렇죠. 여러분 다 아시는 대로 두 명의 여자가 와서 한 아이를 데리고 와서 이게 진짜 내 아들이다. 둘 다 애를 낳는데 애가 하나가 죽어요. 그래서 죽은 아이를 산 아이와 바꿔치기 한. 그랬더니 서로 산 아이가 자기 아이라고 우기고 있는 그런 두 여자가 솔로몬에게 찾아와서 그 증인도 없고 증거도 없고 마땅히 참 난해한 어려운 재판이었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결국은 그 친엄마, 진짜 엄마의 모성애를 확인하는, 자극시키는 그 모성애를 통해서 이제 판결을 내리는 솔로몬의 지혜로운 그 판결, 재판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말씀 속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한번 한 절씩 보시면서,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한 절씩 보시면서 이 말씀을 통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. 16절입니다. 그때 창기 두 여자, 창기는 뭐 창녀를 말합니다. 오늘날로 말하면 정말 몸 파는 매춘부를 말합니다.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, 매춘부라고 하면은 뭐 예나 지금이나 굉장히 약간 비천한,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터부시하는 그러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었어요. 뭐 그 당시에는 말할 것도 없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이 왕에게까지 찾아와서 재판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것은 솔로몬 당시에 그 백성들을 향한 그 솔로몬의 어떤 그 정치, 또 솔로몬이 백성들을 향해서 얼마나 귀를 기울였고 약자들을 위해서 얼마나 애썼는지를 엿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. 예. 왕에게까지 찾아왔다는 거죠. 그걸 또 솔로몬이 허락했고 듣고 있다는 거예요.
자, 17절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을 했다는 거예요. 한 두 여자가 같이 한 집에 사는데 비슷하게 애를 낳았다는 거죠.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도 없었다. 3일 간격으로 애를 낳은 거죠. 그러니까 거의 같은 때 난 거죠. 19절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, 자다 보면은 자다가 다리를 어떻게 뭐 애한테 얹혀서 숨을 못 쉬어서 죽는 경우도 오늘날에도 종종 있는데 아마 그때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애가 죽었어요. 한 애가. 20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누였습니다. 바꿔치기 했다는 거죠. 21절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라고 말을 해요. 22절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을 이제 막 서로가 자기 아들이 산 아들이 자기 아들이라고 우기고 있는 거예요. 23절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고 산 것을 내 아들이라 너희들이 지금 그렇게 주장한다 이거죠. 그래서 24절 솔로몬 왕이 명령을 내립니다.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라고 명령을 하니 칼을 왕 앞에 가져와요. 신하들이, 부하들이. 25절 그러자 왕이 이르되 저 살아있는 아이를 둘로 쪼개 나누어서 둘로 나누어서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줘라. 반반씩 나눠 가지라는 거죠. 그러니까 한마디로 애를 죽이라는 거죠. 자, 그러자 26절 그 산 아들의 어머니, 그러니까 진짜 엄마죠. 살아있는 아들의 엄마가, 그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자기 아들이 죽으니까 지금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애가 끓는 거죠. 그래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말아달라. 자기에게 주지 말고 저 여자에게 주라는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지금 서로 지금 자기 아들이 맞다라고 주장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 여자의 아이가 맞다라고 주장하는 동시에 나는 거짓말한 거기 때문에 나도 목숨을 잃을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. 그런데 이 진짜 엄마는 뭐 자기가 죽는 건 둘째치고 애를 죽일 수 없으니 저 여자 아기가 맞으니 한마디로 저 여자에게 주십시오. 죽이지 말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. 그런데 다른 여자, 즉 거짓말한 여자는 아닙니다. 응? 왕의 판결대로 반을 쪼개서 반반씩 주십시오.
내 것도 되게 하지 말고 저 사람 것도 되게 하지 말고 나누게 하십시오. 결국 이 가짜 거짓말한 사람은 질투와 소유욕, 자기 아들은 죽었는데 저 사람의 아이들은 살았고, 근데 저 아들은 갖고 싶고, 이런 소유 욕심과 질투심 때문에 이런 일을 벌였던 거죠. 그게 드러났어요. 한 사람은 모성애가 드러나고 한 사람은 질투심과 소유욕이 드러나는 그러한 일을 이 솔로몬이 그러한 일을 벌였어요. 자, 그래서 드러났죠. 이제 진짜가 누군지. 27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. 저가 그의 어머니다. 모성애의 진짜 엄마에게. 그래서 28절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, 왜냐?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보았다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의 지혜가 솔로몬에게 있었다. 결국 솔로몬이 판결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가 판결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. 앞정 어제 말씀드린 대로 솔로몬은 하나님에게 듣는 마음, 곧 지혜를 구했어요. 그랬더니 하나님께 지혜를 주셨어요. 그거 하나님이 주신 지혜에 대한 어떻게 보면 실예로 오늘 이 솔로몬의 재판, 친자 확인 소송 판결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가 솔로몬에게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봤다. 이 부분입니다. 바라기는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발견되어지고 하나님의 지혜가 믿지 않는 사람들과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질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그렇다면 하나님의 지혜를 어떻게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느냐? 하나님의 지혜는 바로 말씀입니다. 말씀의 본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, 말씀의 본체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, 이 하나님의 말씀이 지혜란 말이에요. 이 말씀을 잘 읽고 듣고 묵상하고 연구하고 공부하는 것. 그래야 그 지혜가 여기 있는 거고 여기 있는 거 아니에요.
학생이 책을 열심히 봐야 그 책이 여기 들어가 있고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시험 볼 때 헷갈리지 않는 거 아니에요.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경을 듣지도 않고 읽지도 않고 묵상도 안 하고 배우지도 않으니 여기 없고 여기 없으니 늘 헷갈리고 늘 잘못된 선택하고 늘 가지 말아야 될 길을 가고 늘 앉지 말아야 될 자리에 앉게 되는 거 아니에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읽고 읽기를 가까이 자주 하시고 열심히 하시고 듣기를 열심히 하시고 지키려고 열심히 내시고 묵상하고 배우고 깨닫기를 열심히 하셔서 하나님의 지혜가 바로 내 속에, 내 안에 있을 수 있도록, 그리하여 믿지 않는 사람들과 세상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할 수 있도록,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가 드러나는 것을 그들이 볼 수 있도록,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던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습니다. 그 지혜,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어떤 지혜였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친자 확인 판결을 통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어떤 지혜를 주셨는지를 다시 한번 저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. 세상 사람들이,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지혜가 솔로몬에게 있음을 보고 두려워했고 하나님의 지혜가 솔로몬에게 있음을 그들이 눈으로 보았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의 자녀된 천국 백성된 저희들이 저희들의 이 땅에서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가 바로 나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드러날 수 있도록, 그러한 삶을 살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듣기를, 읽기를, 묵상하고 공부하기를, 배우기를 힘쓰고 애쓰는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들 모두가 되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